우리에게 사랑의 눈을 뜨게 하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아멘. 눈이 많이 왔습니다. 또 한 주간 열심히 살아오셨는데 얼마나 삶의 수고가 우리 성도님들 많으실까요? 우리 격려하며 서로 인사합시다. 한 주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번 주는 우리 트럼프 미국 대통령 취임식이 있었고 또 여러 가지 긴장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 사회가 어떻게 될지 각계에서 많은 생각들을 하고 준비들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을 이해하는 눈은 매우 유익합니다. 그냥 보면 보이지 않지만 어떤 도구를 가지고 볼 때 정리하여 이해하고 그리고 혼란스럽지 않는 평안을 얻을 수가 있지요. 성경을 통해서도 인생을 이해하는 많은 눈들이 있지만 오늘 이러한 측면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만물을 볼 때, 글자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만물과 인생을 볼 때 두 번 놀랍니다. 우리가 살면서 깜짝깜짝 놀라는 두 가지가 곳곳에 사실은 있죠. 그것을 오늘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한 가지는 지옥 같다는 경험입니다. 아, 살기 힘들다. 못 살겠다. 너무 힘들다. 고통스럽다. 우리 김명자 권사님 5년 이상 이렇게 암 투병하시며 정말 잘 견디셨는데 지금은 이제 거의 이제 체력이 견디는 한계까지 오신 것 같아요. 너무너무 지금 힘들어하세요. 국립암센터 병원에 계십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분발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우리 주변에 정말 힘들게 살아가는 또는 그런 순간순간을 경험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지옥 같은 아픔, 이것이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그러나 또 한편에서 살다 보면 야, 너무 좋다. 아, 이렇게 좋을 수 있니? 살만 난데? 야, 뭐 이렇게만 된다면 문제없지 라고 정말 좋아하는 때가 있어요. 기뻐할 때가 있지요. 또 한 번 그래서 놀라는 거예요. 지옥 같은 것만 아니고, 그러나 또 항상 그렇다고 해서 천국 같은 인생은 아닌 것 같고, 이런 이 두 가지 경험을 늘 하게 되죠.
그것은 왜 그럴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담이 아내 하와와 함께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타락하여 하나님 앞에 벌을 받게 됩니다. 먼저 뱀이 저주받고, 그리고 이 범죄한 아담과 하와가 벌받고, 덩달아 땅이 저주받고, 저주가 왜 이 땅에 임하는지를 알 수 있는 오늘 본문이죠. 그 앞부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불순종한 이 여자에게 말씀하지요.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더하리라. 너 아이를 이제 품게 되고 그리고 출산할 때까지 굉장히 힘들 거다. 그냥 힘든 게 아니에요. 고통이 어떤 고통입니까? 크게 더하리라. 남자들은 경험하기 어렵지만 여자분들은 분명히 알죠. 그래서 남자 산부인과 의사와 여자 산부인과 의사가 무엇이 다를까요? 그 돕는 과정은 같지만 힘들어할 때, 아, 이 산모가 얼마나 힘들까? 여자 의사는 그걸 공감을 하지만 남자 의사는 뭐 미루어 짐작은 하지만 피부로 느낄 수가 없어요. 이처럼 이 출산의 고통이라는 것은 여인들이 피하고 싶은 가장 힘든 순간이라고 여러 번 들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의 범죄함의 벌로서 주신 고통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자식을 낳을 때 편하게 낳을 수 없어. 수고해야 돼. 힘든 과정을 겪고서 자식을 낳는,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건 피할 수 없는 너의 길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런 지옥 같은 경험이 있지만, 근데 뜻밖에도요, 요한복음 16장 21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하셨 말씀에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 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게 된다. 아이는 잘 낳을 수 있을까? 출산할 수 있을까? 끝까지 견딜 수 있을까? 근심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정작 아기를 낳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나 이게 내 아이야? 내 아기구나. 아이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이전에 있었던 고통을 기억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놀랍게도 아이를 낳은 기쁨이라는 선물을 주십니다. 그래서 또 낳는 거예요. 잊어버리고 그렇게 힘들었던 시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아이를 출산할 수 있는 것은 그 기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해산의 고통만 있는 것이 아니고 출산하여 아이를 생명을 얻은 기쁨이 있다. 이 바로 이겁니다. 이 두 가지 경험이 인생의 모든 부분에 다 해당이 됩니다. 땅은 어떨까요? 땅은 저주받습니다. 아담이 범죄함으로 그 땅을 관리할 청지기 사명이 있는 청지기가 타락했으니 그가 해야 할 대상인 땅이 저주받는 결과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땅에 있을 것이다. 밀은요, 우리가 식량으로 먹을 수 있는 이 밀알, 그것은 땅속 깊은 곳에서만 싹을 틔웁니다. 사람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나달이 무거워서 뚝 떨어지면 그 바로 밑에만 떨어져요. 이게 훨훨 날아서 뭐 천지에 밀이 막 저절로 났으면 좋겠는데 그런 법은 없어요. 우리에게 유익한 이 밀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수고를 해야 되는지 모릅니다. 반면에 엉겅퀴는 요 녀석은 태양빛이 들이는 곳이면 어디서나 뿌리를 쉽게 내리고 사람의 도움이 필요 없어요. 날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가벼운 깃털 모양의 것으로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훨훨 날아서 넓은 들판을 가득 채우는 이런 반갑지 않는 엉겅퀴입니다. 얘네들은 우리가 수고 안 해도 알아서 막 번지는 거예요. 나쁜 것은 가시덤불도 그렇습니다. 아하, 참 우리에게 소중한 것은 커져 얻어지지 않고 우리를 해치는 것들은 막 그냥 막 번지는구나. 이것이 땅이 저주받는 하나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전부인가? 또 그건 아니에요. 즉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에게 무엇을 약속했을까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땅이 비록 저주는 받았지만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약속이 머무는 곳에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변화되는 이 소망의 땅이 있다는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땅이 꼭 저주받는 의미만 있는 게 아니에요. 주님 안에 들어가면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축복과 생명과 그리고 소망의 땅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땅이요, 직장이 될 수도 있어요. 직장이 지옥 같은 곳일 수 있어요. 충분히. 나 우리 부장님 때문에 그만두고 싶어요. 월급은 쥐꼬리만큼 주면서 왜 이렇게 일을 많이 시키는지 내가 금년만 하고 그만둘 거예요. 우리는 직장에 대해서 정말 괴로운 경험이 많지요. 그래서 항상 사퇴 택시를 이렇게 품고 다니는 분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정말 지옥 같은 직장 생활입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은 약속하셔요. 직장이 젖과 꿀이 흐르는 직장이 될 수 있다는 것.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럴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희망을 주고 계십니다. 남자는 어떨까요? 범죄한 아담 남자는 이제 평생도록 수고하여야 먹고 삽니다. 그냥 먹고 살 수가 없어요. 아니, 우리 주변에 그냥 먹고 사는 사람이 있던데요? 그런 걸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정직하게 땀을 흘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소득을 먹고 마시는 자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그 감사가 하나님께 받는 것이지요. 어떤 사람은요, 그냥 놀고 잘 먹어요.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했습니다. 우리는 평생 수고하여 그 땀을 흘려 일을 함으로써 먹게 된다는 말씀이죠. 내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밭에 채소를 먹는다. 원래 에덴 동산에서는 이 일굴 필요가 없어요. 천지에 널려 있습니다. 그러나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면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의 보호가 없기 때문에 자기가 직접 이렇게 일구는 일들, 땀을 흘려 농사를 짓는 고통이 있다는 뜻입니다. 아, 그렇구나. 남자 된 여러분, 일을 피할 수, 하기 싫은 고통스러운 노동이지만 그전에는 물론 그러지 않았어요. 그러나 어쩝니까? 이거 우리에게 주어진 길인데, 그래서 이 수고해야 먹고 사는 이 길을 갑시다. 그런데 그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이사야 28장 23절 이하에 보면 공동 번역으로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귀를 기울여서 내 소리를 들어보아라. 정신 차려 내 말을 들어라. 농부가 날마다 밭만 갈겠느냐? 땅을 뒤집고 썰애질만 하겠느냐? 뭐 그것만 하고 끝이냐? 아니지 않느냐? 땅을 고르고 나서는 검정풀 씨나 회양초 씨를 뿌리지 않겠느냐? 또 밀과 보리를 심지 않겠느냐? 밭 가장자리에는 쌀보리를 심지 않겠느냐? 자, 그럼 이런 농사법을 일러주신 이가 누구냐? 하나님께서 농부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니라. 그러니 남자 여러분, 우리는 평생 열심히 일을 해야 먹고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것만이 전부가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지혜를 주셔서 농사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신다고 했습니다. 어떤 그 열매는 막대기로 두드려서 떨어야 되고 어떤 것은 도리끼로 해야 되고 방법이 다르다는 겁니다. 농사법이지요. 직장에도요, 직장을 다니는 법이 있어요. 지옥 같은 직장 생활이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할만하네, 살만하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놀라운 계획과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놀라운 계획을 멋지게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실 것이다. 가정이 힘듭니까? 남편 때문에 힘듭니까? 놀라운 계획을 멋지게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방법이 있다라는 걸 우리는 믿을 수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 제 인생에 오셔서 농사법을, 인생의 법을 가르쳐 주옵소서. 놀라운 계획을 멋지게 이루소서. 아멘. 그런 삶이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128편 1, 2절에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이게 조건이죠. 전제 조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길을 걷는 것마다 복이 있다. 땀 흘려 일을 해야 돼요. 또 여인들은 해산의 고통이 있어요. 그렇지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무엇을 하든지 복이 있을 것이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다. 열매가 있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주님께서 초청하는 겁니다. 인생 힘들지, 포기하고 싶지, 그리고 얼마나 정말 매 순간이 절망스럽니? 그렇지만은 나를 경외해보렴, 내 음성을 들어보렴, 네가 형통한 길을 내가 인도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지요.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한다. 환난이 없게 해주세요라고 기도는 할 수 있으나 환난이 있을 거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고, 환난을 당하지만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래서 환난이 없으면 좋겠지만 있으면 있는 것이 당연하지 라고 우리는 마음을 열고 환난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환난은 여러 가지로 오지요. 건강, 일, 사람, 물질, 그 외 여러 가지 이유로 어려운 시련, 환난이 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가 세상을, 네가 살고 있는 버겁다, 힘들다라고 하는 인생, 이 세상을 내가 이겼다. 그러니 담대하라. 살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죽을 것만 같은 현실인 건 분명하지만 능히 살 길이 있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셨고, 또 고린도 우리 전서 10장 13절 말씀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제 이 시험이라는 것은 죄를 짓도록 유혹하는 마귀의 유혹, temptation이 있고, 우리를 더 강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그 시련, 트라이얼 또는 테스트가 있어요.
어떤 것이 되었든지 간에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감당할 만한 것만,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은 허락하지 아니하신다. 그러니까 힘든 건 사실이나 감당은 할 수 있다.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능히라는 말을 좋아하세요. 능히. 능히입니다. 능히 버섯이 아니고 <laughs> 능히! 능히! 그러니까 천국 경험 체험이 가능한 거예요. 지옥도 체험하지만 인생에서는 천국도 체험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 예수님, 성령께서 능히, 능히, 능히 이길 수 있다. 이것을 믿을 때 믿음의 역사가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날마다 믿어요. 능히 이긴다고, 이길 수 있다고. 저도 때때로 실수하고 범죄하고 연약한 가운데 살 수 있지만 그러나 능히 이길 수 있을 것이다. 이기게 하옵소서 간구를 하지요. 시험을 당할 때 피할 길을 주시든지 그것을 감당하게 하시든지 하신다는 것입니다. 문제가 되지 않는다. 지옥 같은 인생 문제는 안 된다. 사실이지만 문제는 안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사도 바울께서 이렇게 말할 정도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8절에서 10절, 그 많은 능력과 기적과 그리고 천국의 복음을 들었고 기록했던 이 놀라운 사도 바울이지만 예수님만큼이나 시련을 겪었어요. 그래서 형제들아, 우리가 소아시아, 지금의 터키에서 그 지역에서 우리가 선교하면서 당한 환난이 있다. 배고플 때도 있었고 모욕도 당하고, 아니 잘해줬는데 배신도 하고, 그리고 나를 죽이려고 하고 우리를 죽이려고 하고, 와, 이 환난을 고린도 교인 여러분 모른 척 하지 마세요. 우리가 사실은 자랑하는 게 아니라 너무 힘든 건 사실이에요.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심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했습니다. 더 이상 안 되겠다. 이제 포기다. 선교 포기! 인생 포기! 차라리 죽자. 그 정도까지 당했으나, 그리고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 이제 우리는 여기서 죽겠구나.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 그 정도로. 그러나 이런 것들은 우리로 하여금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인 것을 알았다. 우리가 많은 능력과 은혜를 받았는데 왜 이렇게 하나님이 죽을 것만 같은 마지막 그 순간까지 몰고 가시는가? 아하, 철두철미하게 정말 단 0.1%라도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의지하라고, 0.0001%까지도 하나님 의지하라고 이런 시련을 주셨다는 것을 알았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런 큰 사망 같은 절망의 순간에서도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하나님께 바라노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건지신다. 죽을 것만 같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은 반드시 건지신다 라는 믿는 자 안에 이런 놀라운 천국의 소망을 주십니다. 체험을 주십니다. 그래서 바울이 자기의 이 난치병이 있는 거 아시죠? 그걸 세 번 간구했습니다. 병 좀 고쳐주세요. 요즘은 이제 말기암이 난치병이 되겠죠. 또 암도 많이 고치죠, 여러분. 고치죠. 이 말기, 우리 주연옥 집사님도 폐암 4기 가운데 있습니다. 지금 투병 중에 있고 병원에서 1년밖에 살지 못합니다 라고 선고를 했습니다. 이러한 난치병이 있어요. 바울도 난치병을 갖고 있었어요. 난치병, 때로는 불치병. 그러니까 얼마나 애타게 부르짖었겠어요. 고쳐주세요, 고쳐주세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많은 은혜와 사랑을 주었는데 충분히 주었다. 내 능력이 언제 너를 통해서 나타나냐면 네가 약할 때 드러난다. 네가 강할 때 드러나는 것이 아니고 네가 약해서 나는 할 수 없어요 할 때 내가 한다. 한번 더 합시다. 나는 할 수 없어요 라고 고백할 때 주께서 행하십니다. 아멘. 그런데요, 아마 우리 중에 이런 경험이 있으신 분도 계시고 아니면 그런 경험까지 없는 분도 많을 수도 있어요. 나는 주님이 아니면 난 죽습니다라는 경험이 아무나 하시는 건 아니더라고요. 예, 누구에게나 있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적당히 살만 하면요, 그런 고백은 안 해요. 조금 하다가 또 살 길이 생기니까, 또 방법이 생기니까 어쩌면 평생 가도 주님 아니면 나는 죽을 것 같습니다. 저 좀 도와주세요 라고 고백을 못 해본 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그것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쨌든 각자가 하기 나름인데 바울은 그런 고백을 한 겁니다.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 난치병 때문에 이렇게 힘들어하지만 그것 때문에 내가 너를 쓴다. 그것 때문에 네가 나의 종이 되고 네가 교만하지 않고 오랫동안 선교하는 거야. 그것이 있으니까 네 생각에는 난치병이 딱 해결되면은 선교도 막 강력하게 할 것 같지.
그런 자신감으로 네가 무너지는 거야. 할 수 없는 그 무엇이 있다는 것을 알 때 너는 끝까지 잘 간다. 아담이 왜 끝까지 못 갔습니까? 다른 무한 자유가 있지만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마라, 먹지 마라. 요걸 지켜야 에덴 동산에서 영원히 사는 거예요. 그런데 아니 나에게 엄청난 자유가, 무한 자유가 있는데 요거쯤이야. 요거까지 것 하고 거기에 불순종해가지고 이렇게 모든 일이 이제 사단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난치병 때문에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 된 거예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사실 일제시대 때 기독교인들이 많이 어려움도 당했고 순교도 당했지요. 신사참배 반대함으로써. 그런데 신사참배를 함으로 믿음을 배반한 분들도 계십니다. 참 용기 있게 고백한 대표적인 분으로는 그 영락교회 한국의 대표적인 한경직 목사님. 그분이 그 종교인의 노벨상이라고 하는 템플턴 상을 수상하고 나서 우리 한국 기독교인에게 고백한 것이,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존경하는 성자처럼. 그런데 그분이 고백합니다. 저는 신사참배를 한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그래서 한경직 목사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요, 주기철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 많은 분들이요, 그 신사참배 감옥에 갔지요. 거기서 옥고를 치르고 옥사하고 순교했지요. 그래서 그 분의 이름이 이렇게 영원토록 빛나는 거예요. 주기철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 마지막에 순교로 끝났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요, 내 생각에는 고통이 없기를 바라지만 어쩌면 고통이 없는 그것 때문에 내 인생이 끝까지 아름답게 못 가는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실 거예요. 고난이 오면 아, 내게 유익하니까 고난을 주셨구나. 한번 따라합시다. 고난도 유익입니다. 바울아, 바울아, 네 심정은 알겠다만 난치병을 그냥 두어라. 안고 살아라. 그래야 네가 선교를 겸손하게 오래 하고, 주님이 도와주지 아니하시면 말씀을 전할 수 없고 귀신을 쫓아낼 수 없고 환난을 견딜 수 없다는 이 신실한 믿음, 난치병 때문에 가능한 거야. 그걸 안고 살아라. 그것이 네가 사는 길이다. 할 수 없는 그것이 너를 살린다. 다 잘하려고 하지 말고 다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고통이 있으면 고통을 안고 주님이 해결해 주지 않으면 그냥 안고 가라. 그것이 네가 잘 되는 길이다. 길이 길이 잘 사는 길이다. 말씀하는 거죠.
어릴 적부터 우리는 생각하는 것이 악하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사람은 생각하는 것이 악하다. 그래서 우리는 두 마음이 늘 싸웁니다. 그렇지만 그것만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악에 지지 말고 악을 선으로 이기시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악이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히나 마귀를 대적할 예수 이름이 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이 9가지의 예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총입니다. 세상에 끝없는 고통, 환난, 아픔, 연약함, 시험, 사형 선고 같은 시련이 있지요. 지옥 같은 인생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안에서 끊임없는 승리와 고통을 감당하고 이길 수 있고 피할 수 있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천국의 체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옥 같은 체험을 통해서는 아하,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시구나를 깨닫는 것이고, 천국 같은 체험을 통해서는 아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구나, 그것을 알게 해주십니다. 뿐만 아니고 지옥 같은 체험을 통해서 지옥은 있다라는 것을 미리 암시하는 것이고, 천국 같은 체험을 통해서는 천국이 있단다라는 것을 미리 알려주시는 전주곡과 같은 것입니다. 소망, 절망 있지만 절망 중에 소망이 있다는 것이 복음이요, 하나님의 약속이요, 말씀입니다. 사랑의 초청장입니다. 사람은 네 종류가 있는데요. 이러한 그 인생의 비밀을 전혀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영적으로 완전히 무감각한 마비된 사람, 무딘 사람. 두 번째는 알 듯 모를 듯. 인생이 고통이긴 하지만 아니야, 뭔가 좀 좋은 거 있지 않을까? 그거를 찾는 많은 종교와 사상과 철학이 여기에 이제 머물러 있는 거예요. 알 듯 모를 듯. 지옥 같은 인생이지만 뭔가 그 천국 같은 뭐 있지 않을까 찾는 거예요. 확실히 아는 자가 있는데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입니다. 예수 피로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 그 세계가 무엇인지를 아는 거지요. 그리고 네 번째는 그 주님께서 주시는 맛을 알고 날마다 맛을 보고 기뻐하며 그 맛을 이웃에게 전하는 사람, 이렇게 있습니다. 인생을 알 듯 모를 듯 힘들긴 하지만 뭔가 쨍하고 해뜰 뭔가 좋은 게 있을 텐데 고민하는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인생은요, 아무리 고민해 봐도, 아무리 연구해 봐도, 아무리 깊이 파고 들어가 봐도 두 가지 메시지 딱 도달합니다. 하나는 죄인은 끝내 버림받을 수밖에 없구나.
그러니까 절대적인 저주와 영원한 죽음으로 끝나는 것, 요거 아닌가. 그러나 또 한 가지는, 그러나 죄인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있지 않는가. 요 두 가지에 도달해요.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죄값으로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이 지옥에 갈 수 없는 필연적으로 반드시 누구나 한 사람도 의인이 없으니 모두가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이 필연적인 것, 피할 수 없는 것, 이것이 하나 있는데, 아니 어찌 용서받을 길이 있단 말인가? 이건 반드시 피할 수 없다 그러는데 피할 수 있다라는 게 나옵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적인 죽음, 주님의 구원의 사랑입니다. 피할 수 없는데 피할 수 있단다. 이 모순 아닙니까? 모든 인생은 지옥을, 저주를, 심판을 어느 누구도 피할 수 없다. 해놓고 피할 수 있다. 피할 수 있는 길이 있다. 논리적으로 모순이죠. 이 모순을 친히 껴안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의 아들을 저주 아래 내어 보내심으로 인간의 논리로는 풀 수 없는 이것과 이것에 만날 수 없는 이 두 가지 논리를 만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자기 희생, 내 아들을 나는 죽인다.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 죄 없는 내 아들을 나는 죽게 할 것이다. 너희들을 위하여 대신 저주받게 할 것이다. 내 아들이 저주받음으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인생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릴 것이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인생은 지옥이다. 외면하지 말고 속지도 말라. 분명히 지옥이다 인생은. 그러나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천국의 맛을 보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는 이미 주님을 영접한 자입니다. 주님 안에 누릴 수 있는 영원한 쉼과 안식, 나도 날마다 누리고 우리 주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이 천국 복음을 전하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